반가워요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한 학기 한 권 읽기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같이 살펴볼 책은 찰랑찰랑 비밀 하나 라는 책이에요. 모두 읽을 준비 됐나요? 책의 표지를 살펴보아요. 귀여운 빨간 리본을 한 여자아이가 보이네요. 등장인물의 표정이 어떤가요? 표정이 다양한 것을 보니 등장인물이 다양한 일을 겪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목을 볼까요? 찰랑찰랑이라는 글씨가 마치 찰랑거리는 물처럼 구불구불하게 적혀 있네요. 비밀이 찰랑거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제목과 표지를 통해 이야기의 내용을 추측하여 발표해 봅시다. 여러분은 남들에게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은 나만의 비밀이 있나요? 선생님에게도 남들에게는 절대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선생님만의 비밀이 있어요. 아마 비밀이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비밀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비밀은 땡땡이다. 이 문장의 빈칸을 채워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발표해 봅시다. 찰랑찰랑 비밀 하나 라는 이 책의 제목인 찰랑은 이 책의 주인공인 보민이의 별명이었어요. 여러분도 별명이 있나요? 선생님도 별명이 있었어요. 선생님의 어릴 적 별명은 콩이었어요. 지금과 달리 어렸을 때에는 콩처럼 작아서 그렇게 불렸어요. 선생님은 이 별명이 참 좋았어요. 작고 귀여운 어린이가 된 기분이 들었거든요. 이 책의 십삼 쪽을 참고하여 찰랑이로 불리는 이유를 찾아 학습지에 적고 여러분의 별명도 적어봅시다. 그리고 그런 별명이 생긴 이유도 함께 적어주세요. 혹시 별명이 없는 친구가 있다면 이야기해 주세요. 친구의 마음에 드는 별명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화단에 예쁜 꽃이 피어 보민이와 영모는 기분이 좋았어요. 그렇지만 장미주택의 주인 할아버지는 매우 화가 나서 꽃들을 모두 뽑아버렸죠. 보민이는 꽃을 지키기 위해 돈까지 내겠다는 약속을 하게 돼요. 보민이는 어떻게 할 생각일까요? 할아버지는 왜 꽃을 다 뽑아버릴 만큼 화가 나셨을까요? 등장인물의 마음을 상상하여 핫시팅 활동을 해봅시다. 핫시팅 활동 방법. 첫 번째, 보민이 할아버지 역할을 할 사람을 정한다. 두 번째, 보민이와 할아버지에게 묻고 싶은 것들을 적는다. 세 번째, 보민이 할아버지 역할을 맡은 친구는 등장인물의 마음을 상상하여 친구들의 질문에 답한다. 보민이는 멋지게 우리 가족 소개 자료를 완성했어요. 영모도 재원이도 보민이도 멋지게 발표를 마쳤죠. 물론 각자의 비밀을 조금은 감춘 채로요. 그러나 셋 중 누구도 왜 거짓말을 하냐고 따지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누구에게나 말하고 싶지 않은 것이 있고 마음이 괜찮지 않으면 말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여러분에게도 남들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비밀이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말하고 싶어질 때까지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러분의 비밀을 꽁꽁 감춰둘 비밀 보관 장치를 상상하여 그려봅시다. 찰랑찰랑 비밀 하나 잘 읽어보았나요? 이 책에서는 등장인물이 꽤 많이 나와요. 그리고 책의 처음 부분과 끝부분에서는 관계가 달라지기도 하죠. 이 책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정리해보고 인물들의 관계도를 만들어 봅시다. 간단한 설명도 덧붙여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해보아요. 이 책의 등장인물들에게는 저마다 꽁꽁 숨기고 싶은 비밀들이 한 가지씩 있어요. 누군가는 그런 비밀을 감추려고 노력하고, 누군가는 그런 비밀을 들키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런 비밀을 모른 채 해주기도 해요. 크고 작은 비밀들을 가진 등장인물들에게 선물을 한다면 어떤 선물을 하고 싶나요? 등장인물에게 주고 싶은 선물을 떠올려 학습지에 그려보고 간단히 메시지도 적어봅시다.
이 책의 작가는 마음이 괴로워 용기가 필요하던 때에 이 작품을 썼다고 합니다. 이 책의 작가에게도 선생님에게도 말하기 싫은 것들이 있어요. 비밀이 있다는 건 나쁜 것일까요? 선생님은 때로는 비밀이 마음을 키우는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비밀은 너무나도 무거운 마음이라 지켜내는 것이 쉽지 않지만 우리는 그 비밀을 지키기 위해 용기를 내고 그 과정에서 성장하기도 하니까요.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말하고 싶어질 때까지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나의 비밀은 나만의 것이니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